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척추 측만증에 도움이 되는 운동법 준비해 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동작은 우리 매트 위에 네발서기 자세로 서주실 거예요. 우리 어깨, 손목 일직선, 골반, 무릎 일직선 갈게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복부 힘을 빼서 이렇게 허리가 꺾이는 자세가 된다거나 아니면 어깨에 힘이 이렇게 빠져서 귀랑 어깨랑 가까워지는 자세가 되지 않도록 가슴 바닥에서 밀어내고요. 복부 힘줘서 척추 일직선 만들어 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우리 발을 뒤쪽으로 쭉 뻗어주실 거예요. 지금 왼발 쭉 뻗었어요. 이때 골반 이렇게 떨어지지 않도록, 너무 다리가 이렇게 올라가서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실게요. 그냥 일직선만 만들어 주실 거예요. 머리부터 뒤꿈치까지 일직선 만들어 주시고 그대로 5초 버틸게요. 하나, 둘, 가슴 계속 밀어내야 돼요. 셋, 넷, 다섯. 천천히 풀어주시고 반대쪽 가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쭉 후. 이때 복부 계속 힘 들어가야 돼요. 복부 힘이 안 들어가면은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너무 쏠린다거나 가슴도 밀어내지 못하면 이렇게 자세가 망가지게 되거든요. 자세 망가지지 않도록 뒤통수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복부 힘줘서 허리 꺾이지 않도록 할게요. 천천히 내려주시고 한 번만 더 갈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꺼지지 않아요. 복부 힘 줘야 돼요. 골반 바닥 일직선으로 바라볼 거예요. 천천히 내려주시고 반대쪽 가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주는 방법, 가슴을 밀어내는 느낌 익숙해지실 거예요. 천천히 내려와서 다음 동작 준비할 거예요. 왼발 오른손이 뻗어질 거예요. 왼발 뒤로 뻗어지고 오른손 그대로 뻗어질게요. 이대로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오시고 반대쪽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발 뻗어주시고 왼손 위로 쭉 뻗어주세요. 이때 몸이 일직선 유지하셔야 되고요. 몸이 흔들흔들하지 않도록 복부 힘줘서 밸런스 잡아주세요.
천천히 다시 돌아오고 반대쪽 다시 갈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같이 쭉 뻗어볼게요. 이번에 밸런스 잡아주시고 복부 힘줄게요. 가슴 계속 밀어내요. 천천히 돌아오시고 반대쪽 갈게요. 마시고 내쉬어요. 밸런스를 굉장히 요하는 자세이기 때문에요. 밸런스에 되게 집중해 주셔야 돼요. 하지만 몸이 꺾이거나 자세가 틀어지지 않도록 자세에도 신경 굉장히 많이 써야겠죠? 손 끝까지 힘 줄게요. 손가락 끝까지 힘 주세요. 천천히 돌아오실 거고요. 한 번 더 가요. 마시고 내쉬면서 같이 뻗어주시고 손끝 누가 나 잡아당기고요. 발끝 누가 나 잡아당겨요. 쭉 에너지 끝까지 쭉 뻗어주세요. 복부 계속 힘줘서 허리 꺾이지 않게 할게요. 천천히 돌아오시고 반대쪽 갈 거예요. 마지막 마시고 손끝 발끝 누가 자꾸 나 잡아당겨서 에너지 끝까지 밀어내는 힘 쓸게요. 천천히 돌아올게요. 천천히 돌아오시고 그대로 엉덩이 뒤로 쭉 빼서 rest position. 스트레칭 하면서 상체만 사이드로 돌릴 거예요. 상체 사이드로 돌려주시고 등이 늘어나는 느낌 받으실 수 있어요. 등과 광배근 늘어나요. 반대쪽. 천천히 정면 돌아와서 자, 다음 동작은 그대로 매트 위에 엎드려 주실 거예요. 매트 위에 엎드려 주실 거고요. 그대로 우리 아까 했던 동작이랑 비슷한데 이번엔 엎드려서 하시는 거예요. 자, 오른발, 왼손 쭉 뻗어서 올릴게요. 5초 버틸게요. 이때도 복부 힘줄게요.
천천히 돌아오시고 반대쪽 왼발 오른손 쭉 뻗어주실 거예요. 이때 누가 나 잡아당기는 것처럼 손끝 발끝 누가 막 잡아당기는 것처럼 쭉 밀어주실게요. 계속 밀어내주세요. 천천히 돌아오시고 반대쪽 마시고 내쉬면서 고개가 너무 떨어지거나 너무 이렇게 올라가지 않도록 시선 정면 바닥 바라볼게요. 풀어주시고 반대쪽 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손끝 발끝 쭉 밀어내주세요. 등 쪽에 자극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반대쪽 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쭉 누가 다 밀어낸다. 천천히 돌아오고 그대로 반대쪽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오시고 그대로 rest position. 우리 등 쪽에 자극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rest position으로 스트레칭 쭉 늘려주시고 가슴 바닥으로 계속 내려갈 수 있도록 눌러주세요. 자, 상체 틀어줄 거예요. 이때 가슴 바닥바닥 계속 눌러주세요. 그러면 등부터 옆쪽 라인으로 쭉 늘어나는 느낌 받을 수 있어요. 자, 그대로 반대쪽 갈게요. 자, 어떻게 등에 자극 많이 들어가셨나요? 동작은 굉장히 심플하지만 밸런스 잡는 것 때문에 어려우셨을 거예요. 밸런스를 잡아야 되는 동작들은 빠르게 보다는 천천히 복부, 가슴 밀어내는 거 집중하셔가지고 천천히 동작을 진행하시면 조금 더 바른 자세, 좋은 운동 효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